2000년대 브라질, 끝없는 범죄와 치안 부재로 신음하던 아마존의 심장 마나우스. 시민들이 공포에 떨던 그때 혜성처럼 등장해 범죄자들을 심판하고 시민들의 답답한 속을 뻥 뚫어준 한 남자가 있었다. 그는 바로 TV 프로그램 카날 리브리커넬 LIVRE의 진행자 월리스 소자였다. 활기차게 방송을 진행하는 그에게 시민들은 열광했다. 전직 경찰 출신인 그는 날카로운 통찰력으로 사건을 분석하고 부패한 권력을 향해 거침없는 비판을 쏟아냈다. 그런데 그의 방송에는 한 가지 기이한 점이 있었다. 그것은 바로 경찰보다도 빨리 범죄 현장에 도착하는 신묘한 능력이었다. 불이 채 꺼지지도 않은 차량, 아직 온기가 식지 않은 시신. 그의 카메라는 언제나 가장 먼저 사건의 가장 깊숙한 곳을 파고들었다. 사람들은 그를 정의의 사도라 부르며 열광했다. 하지만 2009년 이 모든 찬사가 경악으로 바뀌는 충격적인 폭로가 터져나왔다. 젤장 마나우스의 영웅. 브라질 북부 아마조나스주의 주도인 마나우스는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달리 마약 밀매 조직과 갱단이 활개치는 무법지대였다. 하루가 멀다 하고 살인, 납치, 강도 사건이 벌어졌고 시민들은 늘 불안에 떨어야만 했다. 이때 시민들의 영웅으로 떠오른 인물이 월리스 소자올러스 수저였다. 1980년대에 경찰로 재직했으나 부패한 경찰 조직의 환멸을 느끼고 정계에 입문한 그는 2000년대 초 자신의 이름을 건 TV 프로그램 카날 리브리를 시작하며 마나우스의 심판자로 자리매김했다. 카날 리브리는 단순한 범죄 고발 프로그램을 넘어섰다. 월리스는 마약 밀매의 실태를 적나라하게 폭로하고 갱단의 잔혹한 범죄 현장을 생생하게 중계했다. 그의 방송은 언제나 독점 영상으로 가득했다. 총격전이 벌어진 직후의 현장, 막 살해당한 조직원의 시신, 심지어는 시신이 발견되기도 전에 곧 시신이 발견될 것이라고 예고하는 듯한 방송까지 내보냈다. 한 시민은 이렇게 말했다. 월리스의 방송을 보면 속이 다 시원했어요. 경찰도 못하는 일을 그가 해주고 있었으니까요. 그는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그의 인기는 하늘을 찔렀다.
방송 시청률은 연일 최고치를 경신했고 그는 이 인기를 바탕으로 주의회 의원에 당선되며 막강한 정치적 영향력까지 손에 쥐게 되었다. 사람들은 그의 신적인 타이밍을 두고 신의 계시를 받았거나 엄청난 정보망을 가진 유능한 언론인이라고 칭송했다. 하지만 일부 경찰과 경쟁 방송사들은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았다. 한 경찰 관계자는 의문을 표했다. 이상했죠. 신고가 접수되고 경찰이 출동하기도 전에 그의 방송팀이 현장에 와 있었으니까요. 이건 일반적인 취재 능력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어떻게 그는 항상 범죄 현장의 첫 번째 목격자가 될 수 있었을까? 그 비밀의 열쇠는 엉뚱한 곳에서 나타나기 시작했다. 제2장 악마의 고백. 2008년 10월 월리스 소자의 경호원이자 전직 군경이었던 모아시르 조르지 다 코스타, 일명 모아가 마약 밀매 및 살인 혐의로 경찰에 체포되었다. 그는 월리스의 가장 충실한 심복으로 알려진 인물이었다. 경찰의 집중 신문 끝에 모아의 입에서 믿을 수 없는 이야기가 터져나왔다. 다 월리스가 시킨 일이요. 우리가 저지른 모든 살인은 월리스의 지시였습니다. 모아의 진술은 브라질 전역을 충격에 빠뜨렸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마나우스의 영웅 월리스 소자는 사실 잔혹한 범죄 조직의 수장이었다는 것이다. 카날 리브리가 항상 특종을 잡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이 사건을 취재한 것이 아니라 바로 사건을 만들었기 때문이라는 충격적인 내용이었다. 모아의 고백은 구체적이고 끔찍했다. 월리스는 두 가지 목적을 위해 살인을 청부했다. 첫 번째는 방송 시청률이었다. 그는 더 자극적이고 충격적인 장면을 연출하기 위해 직접 라이벌 마약 조직원을 살해하라고 지시했다. 그리고는 범죄가 일어나자마자 자신의 방송팀을 보내 독점 영상을 촬영하게 한 것이다. 두 번째 목적은 자신의 마약 사업이었다. 놀랍게도 월리스는 마나우스의 또 다른 마약 밀매 조직의 숨은 실세였다. 그는 방송을 통해 경쟁 조직의 실체를 폭로하는 척하면서 뒤로는 킬러들을 고용해 그들을 하나씩 제거해 나갔다. 정의의 사도라는 가면 뒤에 누구보다 탐욕스럽고 잔인한 범죄자의 얼굴을 숨기고 있었던 것이다.
이 폭로 이후 경찰은 대대적인 수사에 착수했다. 월리스의 집을 압수수색한 결과 불법 총기 다수와 미화 10만 달러가 넘는 거액의 현금 다발이 발견되었다. 또한 그의 아들인 하파엘 소자 역시 아버지가 이끄는 범죄 조직의 핵심 멤버로 지목되어 체포되었다. 하지만 월리스는 모든 혐의를 완강히 부인했다. 그는 자신에게 쏟아지는 모든 의혹이 자신의 폭로로 입지가 좁아진 부패한 경찰과 범죄자들이 파놓은 함정이라고 주장했다. 방송에 출연한 그는 카메라를 보며 외쳤다. 이 모든 것은 거짓입니다. 저는 정의를 위해 싸워왔을 뿐입니다. 그들이 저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이런 음모를 꾸미는 것입니다. 저는 결백합니다. 마나우스의 시민들은 극심한 혼란에 빠졌다. 자신들이 그토록 믿고 따랐던 영웅이 사실은 희대의 살인마였다는 경찰의 주장과 거대한 음모에 빠진 정의의 투사라는 월리스의 항변. 진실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제3장 추락과 미스터리. 월리스 소자는 주의원이라는 신분을 이용해 면책 특권을 방패 삼아 수사를 피해 나갔다. 그는 여전히 방송에 출연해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고 일부 시민들은 그를 지지하는 시위를 벌이기도 했다. 하지만 그를 향한 수사망은 점점 좁혀왔다. 결국 2009년 10월 브라질 의회는 투표를 통해 월리스 소자의 면책 특권을 박탈하기로 결정했다. 이제 그를 지켜줄 방패는 사라졌다. 체포영장이 발부되자 월리스는 돌연 잠적했지만 며칠 뒤 자진 출두하여 경찰에 체포되었다. 한때 마나우스를 호령하던 영웅이 차가운 감옥에 갇히는 순간이었다. 법정 다툼은 치열했다. 검찰은 월리스가 최소 5건의 살인을 교사했으며 마약 밀매, 불법 무기 소지, 범죄 조직 결성 등 9개의 혐의를 적용해 기소했다. 월리스의 범죄에 가담했던 조직원들의 증언이 이어졌고 그의 아들 하파엘은 30년형을 선고받으며 아버지의 범죄 사실에 쐐기를 박는 듯 했다. 그런데 재판이 막바지로 향하던 2010년 7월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월리스 소자가 갑작스럽게 건강이 악화되어 병원으로 이송된 것이다. 그는 희귀 유전병인 버드마이너스 키아리 증후군을 앓고 있었는데 수감 생활의 스트레스로 인해 병세가 급격히 나빠졌다.
그리고 2010년 7월 27일 월리스 소자는 최종 판결을 받지 못한 채 병원에서 심장마비로 사망하고 말았다. 그의 나이 51세였다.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이 사건을 영원한 미스터리로 남겼다. 그가 정말 시청률과 자신의 범죄 제국을 위해 살인을 저지른 희대의 악마였을까? 아니면 그의 주장대로 거대한 음모에 희생된 비운의 영웅이었을까? 법적으로 그는 유죄 판결을 받지 않은 무죄 추정 상태로 사망했다. 하지만 그의 아들과 다수의 공범들이 유죄 판결을 받은 점, 그리고 그의 집에서 발견된 수많은 증거들은 그가 범죄의 중심에 있었음을 강력하게 시사한다. 정의의 사도를 연기하며 대중을 열광시키고 그 가면 뒤에서는 시청률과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사람의 목숨을 파리처럼 여겼던 남자. 영웅의 추락이었나? 악마의 최후였나? 월리스 소자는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지만 진실의 전모는 오직 사망한 그만이 알게 되었다. 브라질을 뒤흔든 희대의 시청률 살인사건은 오늘날까지도 언론, 윤리와 인간의 탐욕에 대한 무거운 질문을 던지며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있다.